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향해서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엄마를 향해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초등학교에 올라가게 되면 더 행복한 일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목사님이 여러분에게 꼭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모든 사람이 다 <clears throat> 똑같이 똑같은 하나님을 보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손잡고 동행하는 사람이 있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하나님 동행하는 사람이 꼭 되세요. 그리고 믿음의 좋은 친구를 만나기를 기도하세요. 책가방은 다 사셨어요?
네!
책가방 실내어 주머니도 사셨어요? 잘했어요. 여러분 그거 들고 이제 갈 때 하나님께서 첫날부터 멋지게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좋은 친구를 만나시고요. 또 선생님도 좋은 선생님 만나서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졸업하고 내일부터 학교에 가는 귀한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먼저 믿음의 좋은 선생님과 믿음의 좋은 친구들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꿈땅으로 가서도 우리 하성이 더욱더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늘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하성이 되길 바래. 하성아 사랑해.
서우야, 유치부 졸업을 축하해. 그리고 전도사님 그리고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민준이 우리 집의 큰 손자예요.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께 네가 기도하고 할아버지랑 기도하니까 너무 좋은 거야. I love you, 민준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 예쁜 친구들, 멋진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예수님의 꿈아이 예배 드림에 고마워. 너의 웃음, 행복한 모습, 선생님, 예수님, 하나님 모두 모두 즐거워. 어딜 가든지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하길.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윤솔이, 박윤술. 윤솔이는 예꿈 예배를 통해 말씀의 씨앗을 심고 기도의 물을 주면서 예수님의 꿈을 꾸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전도사 임정민. 와, 우리 수료증과 여기 선물을 같이 받아요. 우리 박수! 박수 우리 윤솔이 내어놔. 윤솔이 하고 싶은 말 해주세요.
동생들아, 예배 잘 드리고 여기에서 전도사님 말씀 잘 듣고 예배도 잘 드려. 동생들과 그리고 친구들과 잘 지내고 너희들 친구들이랑 같이 잘 놀았으면 좋겠어.
안녕.
안녕. 가기 전에 계속 기도할게요.